수앤스마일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 윤석열 탄핵 표결에서 국민의힘에서 3명이 당론을 거부하고 투표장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들이 낸 균열은요, 14일 있을 제2차 탄핵 투표에서 국민의힘 다수의 의원들이 투표에 참여하자 이렇게 하는 쪽으로 도화선이 됐습니다. 자, 김상욱은 그에 더해서요, 윤 탄핵 표결 다음에는 찬성하겠다. 여당 내 세 번째 이탈표를 확실히 했습니다. 지난번엔 참여해서 부결했다 해놓고 이번에는 이제 참여해서 가결시키겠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갔던 것은 자신의 체면을 생각해서 부결을 한 거고, 그 사이에 명확한 퇴진 절차가 나오지 않으면 가결하겠다 했는데 오늘 가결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당이 여러 가지로 질서 있는 퇴진 대책을 세우는 와중에 이제 공개적으로 입장을 표명했어요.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가해지고 있는 문자 폭탄부터 지구당 당사에서 시위하는 거 온갖 압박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투표에 참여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어요. 저는 여기서 이 공정이라는 부분을 생각해 봅니다. 이재명이 주변에서 의문사가 지금 속출했습니다. 이번에 이 계엄에서는요, 계엄 자체는 분명히 잘못된 거고 처벌받아야 되겠지만은 단 한 명도 다치지도 않았습니다. 출동한 그 군인들이 그래도 양심이 좀 있는 사람들이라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하는데, 자, 이재명이 주변에서 지금 6번째 의문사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또 이재명의 이 방탄 탄핵이 계속되고 이재명 하나를 위해서 민주당이 그의 방패막이를 할 때 안철수나 김예지나 또 김상욱이가 그들을 나무란 적이 있는지 저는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요, 일종의 정치적 배신 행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국민의힘에 몸을 담고 있으면서 당시 권력이던 윤석열이나 김건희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제대로 가라고 말도 하지 않았고, 그때 이들이요, 그런 말을 해서 지속적인 핍박을 받았으면 제가 말도 안 하겠습니다. 또 다른 정의와 공정의 잣대로 이재명을 향해서 당신이 한두 건도 아니고 수많은 비리에 연루되어 있고 대북 송금에 연루되어 있으니까 당신도 나쁘다, 자, 이런 말을 갖다가 했다면 제가 존중하겠어요. 심지어 그 셋 중에는 그나마 윤에 대해서 비판을 좀 해온 안철수도 이재명의 지금 범죄 방탄에 대해서 말을 한 바가 없는 걸로 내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들은 윤석열의 멍청한 계엄 실패 이후에 지금 온 여론이 달라들고 또 이재명이 지지자들이 시민이라는 이름으로 변장이 되어서 국민의힘 의원들을 탄핵에 찬성하라고 한 명 한 명 압박하고 있을 때 이들이 마치 당론에 반하여 개인의 민주주의적 정치 소신을 지키는 것처럼 비춰지고 있는 것도 참으로 가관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 이면의 진실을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죠. 자, 먼저 안철수부터 이야기하면 이 안철수는 2011년입니까? 2011년 가을에 오세훈이 무상급식 투표 부결로 아웃되고 난 이후에 자, 안철수가 갑자기 정치에 참여하겠다고 해서 서울시장에 나갈 듯 하다가 자, 자기의 지지 10분의 1도 안 되는 박원순 손을 들어주고 안철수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2012년 18대 대선에 출마했죠. 자, 그러고는 결국은 예상한 대로 문재인과 협상을 벌여서 문재인을 야권 단일 후보로 만들었고 시간을 버티면서 뭔가 얻어내려고 하다가 나중에 결국 문재인을 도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권이 바뀌어서 2013년 재보궐선거를 할 때 서울 노원병에서 무소속으로 당선이 됐어요. 국회의원에. 그 다음에 새정치연합을 창당을 선언하고 이제 당 이름을 바꾸던 민주당과 통합신당을 창당한다고 발표하고 김한길과 더불어서 새정치민주연합 공동대표가 됐어요. 자, 그리고는 당내의 리더십을 상실해가고 2014년에 재보궐선거에서 패배한 이후 당 대표직에서 물러났고요. 자, 이후에 문재인 체제가 출범을 하자 갈등을 빚다가 2015년 12월 새정치민주연합을 탈당하고 2016년 1월 국민의당을 창당해서 같은 해 있었던 4월 20회 국회의원 선거에서 국민의당이 38석을 얻었습니다. 그때 문재인에게 쫓겨난 호남민주당 세력을 가지고 주로 호남에서 이 석권을 했죠. 자, 그리고는 2017년 19대 대통령 후보 선거에 이제 박근혜 탄핵 이후 국민의당 후보로 나섰는데, 자, 홍준표 24%보다 작은 21.41%를 기록해서 3위로 낙선했습니다. 그때 안철수가 홍준표하고 단일화했다면 어떤 결과가 생길지 장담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대선 낙선 이후에 바른정당, 그러니까 박근혜 탄핵에 가담하고 나온 62명의 바른정당과 합당하여 바른미래당을 창당했고, 자, 7회 지방선거에서는 서울시장 후보로 출마했으나 대선에서 얻었던 21%보다 작은 20%도 안 되는 19.5%로 김문수한테도 밀려서 3위로 낙선했습니다. 자, 그 뒤로부터 정치판에서 좀 물러난 듯 했지만은 또 2020년 총선을 앞두고 정계 복귀를 선언하고 바른미래당에서 탈당해서 자신의 국민의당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21대 선거에서는 지역구는 후보를 안 내고 본인도 출마하고 전국구만 후보를 냈죠.
그래서 두어 명인가 당선됐죠. 그리고 서울시장 이제 재보궐선거에서 또 출마해서 금태섭이하고 단일화 경쟁을 하면서 단일화 후보라고 나왔는데 야권 최종 단일화에서 오세훈에게 졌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국민의당 후보로 대선 출마를 했지만은 막판에 당원이 죽는 사고도 생기고 그야말로 지지율이 바닥을 기니까 2022년 3월 3일 날 윤석열 후보와 단일화했어요. 자, 윤석열이 당선되면서 인수위원회 위원장을 맡았고요. 그리고 국민의당과 국민의힘이 합당해서 국민의힘에 합류해서 2022년 6월 성남 분당갑 후보로 출마했고 당선이 되었습니다. 2024년에 이제 그 같은 선거구에서 또 출마해서 당선되었지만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낙선하면서 지금까지 이제 깨딱한 입장으로 윤을 적절하게 비판하고 이재명은 비판하지 않으면서 현재까지 왔어요. 자, 김혜진은 맹인 피아니스트로요, 지금 유명했죠. 자, 그래서 2020년에 나름 장안의 이 화제가 되던 시각장애인 피아니스트 2020년 3월 달에 당시 미래한국당이라는 국민의힘의 위성 비례정당의 1호로 당에 영입이 됐어요. 그래서 그때 비례대표 명단에 11번으로 당선되었습니다. 당선 안정권이었죠. 그리고 위성 비례정당에서 대변인까지 했고, 그래서 결국 당선이 되어 국민의힘과 통합되면서 들어왔습니다. 자, 이후에요. 이후에 이 사람은 이 유승민을 지지하는 활동을 했고, 자, 윤석열 선거에서는 이 선대위에서 활동도 했습니다. 2022년에는 장애인 이동권을 찬성한다. 그래서 전장연 시위 등에서 지금 참여하고 했지요. 당시 이준석이가 이 전장연 시위에 대해서 비판하니까 충돌도 했어요. 자, 윤석열 당선 이후에 인수위 자문위원도 했고, 23년에는 당이 간호사법 개정에 반대할 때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은 항상, 그리고 동성동본의 문제에서도 찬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보수정당 소속이지만은 여러모로 진보적인 성향을 가지고 활동하면서 그 정체성이 애매했어요. 자, 2023년에는 국민의힘 지명직 최고위원까지 됐어요. 한동훈 체제가 들어섰을 때는 비대위원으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보통 비례대표는 한 번 하고 마는데 아주 비례대표 두 번 한 사람을 같은 당에서는 찾기가 어려운데요. 또 비례대표 15번을 받아서 당선이 되었습니다. 당과 노선이 맞지 않아 탈당하지 않는 이상 비례대표는 그 다음 선거에서는 지역구에 출마하는데 이 장애인이라고 하면서 당에서 엄청난 배려를 했어요. 자, 당선 안정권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국민의힘이라는 보수정당에서 비례대표를 두 번 차지할 정도로 유례없는 행동을 했어요. 아마 제가 봤을 때 이 비례대표를 요 근래에 같은 당에서 두 번 한 사람은 거의 몇 명 되지 않을 겁니다. 한두 명이나 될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들어가는 역할을 했어요. 비례대표를 두 번 한 사람을 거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김예지는 그걸 해냈어요. 자, 김예지가 자기 소신을 밝히고 소수자에 대한 걸 존중하고 진보 성향을 가지고 있다면 국민의힘에서 적어도 두 번째 비례대표는 안 해야 되는 겁니다. 자기 성향에 맞는 정당을 가야지 보수의 이 몸을 담고 있으면서 저런 행동을 하는 건 옳지 않죠. 자, 김상욱은요, 울산 남갑이 지역구인데요. 울산에서도 그래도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되는 자리죠. 그 민노총이 세가 강한데 남갑은요, 국민의힘 후보가 그래도 쉽게 당선이 되는 겁니다. 자, 원래 삼선했던 그 자리에 이채익 의원이 있었는데 국민추천제 후보로 한 5군데를 정했는데 그 중에 하나로 들어가서 일부러 기성 정치인이 아니라 정치 신인인 44살의 김상욱이를 공천했어요. 굉장히 많은 내놓으라 하는 사람들과 경쟁해서 국민투표 공천을 받았어요. 자, 그런데 이 사람에게 이제 공천 받자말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2012년에 문재인이 처음 대선을 나와서 박근혜 후보와 붙을 때 문재인 지지자로 이름을 올렸다는 거예요. 자, 이 사람은 송철호의 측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김상욱이는 그때 변명하기를 2012년에 초임 변호사로 송철호 시장 로펌에 고용돼 월급을 받고 근무했다. 송철호에 대해서는 정보가 없어 그 사람이 야권 지지자인지 문재인하고 친한 사람인지 몰랐다. 이런 거짓말을 했어요. 당시 수석 변호사 신분이었고 정치에 관심 없던 때라 지지선언에 대한 기억 자체가 없다. 추정컨대 송철호 변호사로부터 월급을 받고 일하던 터라 송 변호사의 요청으로 그냥 이름이 올라간 걸로 보인다. 자, 그러다가 2017년에도 문재인 지지를 했다라는 의혹을 제기하니까 당시 문재인 지지를 했다라는 의혹은 사실이 아니다고 변명했습니다. 송철호가 문재인의 30년 지기고 울산의 그 시장 부정선거로 문제가 됐던 사람 아니에요? 문재인 정권 때. 송철호가 누구인지 몰랐다, 문재인하고 관계, 이건 거짓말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에 김상욱이가 투표하고 나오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부둥켜 안고 이렇게 한 것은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치적 성향이 없었다면서 송철호가 당시 한 5번쯤 울산에서 총선 시장 선거에 출마한 것을 모르고 송철호 정치 성향도 모르면서 그 밑에서 고용 변호사로서 정치 성향 없이 일했다는 것은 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는 정치에 관심이 없었던 터라 정치 성향이 강한 사무실에 오래 있는 게 불편해 1년 만에 다른 사무실로 옮겼다고 했지만 문재인 지지 선언에 대해서는 기억이 정확히 나지 않는다.
이러면서 아마 고용주에 의해 임의로 작성되었거나 권유로 인해 부주의하게 한 걸로 보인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당시 2012년 12월에 울산 지역 교수 31명과 함께 문재인 후보 지지선언에 이름을 올렸던 사실이 상당히 회자됐어요. 그런데도 이자는 정치적 지향이 맞는다면서 국민의힘에 합류해 법률자문위원장 윤리위원을 했고요. 근데 TV조선의 보도에 따르면 김상욱은 2017년 3월 27일 두 번째 문재인이 출마한 대선에서도 울산 지역 변호사 9명과 함께 문재인을 공개 지지하는 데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당시 기자회견을 주도한 변호사는 김상욱이는 10인 명단에 이름만 올려놓고 기자회견에는 참석하지 않았다 했고, TV조선이 이를 물으니까 2017년에는 기억이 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민주당과 관련된 그런 일들을 하다가 국민의힘에 공천을 왜 신청했냐 하니 박성민 의원 제안으로 국민의힘에 입당했다. 그리고 본인이 이 울산의 국민의힘 의원들 송사를 도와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김상욱이는 박성민이 울산의 구청장을 할 때 그 밑에서 합창단 단장까지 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자, 그런데 당시 국민의힘이 국민추천제로 선정한 5곳은 낙하산으로 내리보내면 누구든 당선되는 거예요. 명목이 여성 청년을 위한 정치 신인을 위한 특혜 지역이라고 했죠. 김상욱이가 거기 발탁됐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5명이 기자회견에서 윤석열이 조기 하야하라고 말한 그 5명 안에 포함이 됐죠. 자, 김상욱 사무실에 어제 당원들이 밀어닥쳐가지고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이런 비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현수막까지 들고 가서 김상욱 각성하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안철수, 김예지, 김상욱을 보면서요, 이 정치적 소신이라는 것들이 이 사람들의 행동에 보면 맞지가 않아요. 이 사람들은 전부 국민의힘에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국민의힘에 정치적으로 국회의원 해먹기 위해서 자신의 정체를 감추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정치적 소신이에요? 정치적 소신대로 가려면 김예지나 김상욱이나 안철수나 다른 당에서 출마했어야죠. 자, 그런데 이들이 배신자라고 비판하면 그것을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협박하는 파시즘입니까? 어제 누가 그렇게 댓글을 달았는데 참으로 멍청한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자, 이들은요, 애초부터 국민의힘에 맞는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공천을 준 국민의힘도 한심합니다.